자, 마더텅 이십삼 회는 팔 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해줄게. 자, 팔 번에 보면은 음, 에이원이 삼이고 이게 성립할 때 에이엔이 이거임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보자 라고 했어. 첫 번째 일을 넣었을 때는 성립함이 증명됐고 K일 때 성립한지 알아보려고 해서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에 어, K 플러스 일을 지금 가정을 일단 먼저 해야 되니까 성립하고 K 플러스 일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자, 여기다가 K를 한번 넣어볼게. K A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에이 케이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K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기면 K A K 플러스 일은 이 케이 에이 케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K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왔잖아, 지금 여기. 그치? 그럼 여기가 이제 이걸로 바꿔줘야 돼. 왜냐면 에이케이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케이를 여기다 곱해주면 이 케이 이의 케이제곱 더하기 이가 된다. 여기다 이 케이 곱하면. 그치? 그래서 가에 들어가야 되는 게 이 케이 이의 케이제곱 플러스 이야. 근데 여기 이 이가 여기에 흡수돼서 K 이의 K 플러스 일로 이렇게 써줄 수 있어. 그리고 여기 있는 이가 얘랑 계산돼서 여기 계산되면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K 플러스 이를 계산해주면 K 플러스 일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없어지면 K만 남겠네. 그래서 K 플러스 일분의 K가 된다. 그리고 나서 K를 다 나눠주면은 당연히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져서 이 모양이 되겠지. 그래서 끝났어. 자, 여기 첫 번째 거에다가 삼 넣으면 삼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에다가 이 더하는 거고, 거기다가 사 넣어주면은 오분의 사가 된다. 얘가 오십이니까 약분하면 사십이 답이 된다. 오 번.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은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일이 일이고 에프 일이 이일 때 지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일 때 이거의 값은 했으니까 로피탈 바로 쓰면 돼. 미분하고 미분 안 하고 미분 안 하고 미분 분의 일. 자, 여기 전부 다 일 들어가야 되지.
그러면 얘 미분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이잖아. 자, 여기 이고 g에다 일 넣으면 사야. 그 다음에 f에다 일 넣으면 일이고 g 미분한 거에다 일 넣으면 오야. 그래서 육 더하기 오니까 십일이 된다. 일 번. 그 다음에 십 번. 어, 잠깐만. 팔이지, 미안해. 팔 더하기 오, 십삼. 그 다음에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이라고 돼 있어. 자, 일단은 얘, 어, 얘를 적분했으니까 아마도 사 차일 거야. 사 차. 근데 사 차이면 어떤 모양이냐면 얘가 이렇게 되는 모양이잖아. 그치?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 얘를 갖도록 하는 양수 A의 최소값은 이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얘가 미분한 값 자체가 f x 이렇게 되거든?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에프엑스 그래프를 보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을 가지거든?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야. 자, 근데 얘가 어때야 되냐면 어, 하나의 극값을 가지려면은 둘 중에 하나야. 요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요렇게 생겨야 돼. 근데 A가 양수를 했으니까 이 모양밖에 안 되는 거야. 자, 왜 그러냐 하면 부호 변화가 한 번밖에 없어야 돼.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 플러스. 그치? 그래서 이, 위, 이 위에 이렇게 떠 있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그래서 얘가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떠 있어야 되거든? 그러려면 여기 일일 때 극소값 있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여기다 일 넣었을 때 값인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즉 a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 번. 자, 십일 번에 그 이분의 삼이라고 했어. 지금 여기 보면 파이 x라 했으니까 기본 주기가 이가 돼. 이. 여기가 이란 얘기야. 여기가 일이고. 자, 그러면 여기를 알파라고 했으니까 베타는, 알파는 그냥 알파고 베타는 일 마이너스 알파고 감마는 이 플러스 알파야. 이걸 그대로 여기다 쓰는 거야. 이거 세 개 더하면 어, 삼 플러스 알파지? 거기다 일을 더한 게 이제 첫 번째 거고, 그 다음에 알파랑 베타 더하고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네. 이렇게. 자, 이 사 플러스 알파는 어차피 주기가 이니까 그냥 F 알파랑 같은 거야. 그리고 얘는 이제 이분의 삼 그대로 써주고, 자, F 알파는 여기 딱 보니까 이렇게 가서 얼마야? 삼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이분의 삼은 여기, 여기 사이잖아. 딱 가운데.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답은 이 번이 된다.
십이 번에 어, 여기서의 접선이 여기 이 곡선과 만날 때라고 했잖아. 그래서 사실은 제일, 제일 너네가 잘 써줄 수 있는 방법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야 라고 하면은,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놓고 이 사를 지나가? 라고 놓고, 그리고 근데 거기서의 또 접선이 얘를 지나가? 이렇게 문제 풀이를 많이 하거든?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제일 추천을 해주는 거는 이 사에서의 접선이 일 일에서 다시 또 이 곡선과 만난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 접선의 방정식이 뭔진 모르겠지만 어, 힌트들을, 아, 이건 일단 이렇게 써놓고 힌트들을 y는 하고 에프 프라임 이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지? 근데 걔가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간다고 써주는 거야. 그러면은 일은 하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프 프라임 이 더하기 사가 되지? 그럼 에프 프라임 이는 일이 나온다, 일단. 음, 에프 프라임 이는 일이구나. 그리고 에프 이는 사가 나오고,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이 나와. 여기서 만나는 거니까. 이걸 가지고 에이비씨를 구하면 돼. 자, 그러면 미분에서 이를 넣으면 십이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b가 일이고, 그냥 이를 넣으면 음, 팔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가 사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일이야. 그 상태로 이제 빼주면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삼이 나와. 그러면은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또 연립방정식을 해주면 삼 에이는 넘겨버릴게. 삼 에이는 마이너스 구가 나와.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b가 일이 나오고 c가 음, 마이너스 사, 오, 육, 육이, 육이 나오네. 이렇게 세 개. 그래서 에프엑스가 다 됐거든? 근데 이게 에프 프라임 엑스니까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바로 에프 프라임 엑스잖아? 여기다가 삼을 대입해주면 이십칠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일이 된다. 답이 일 번이 된다. 일 번.
이렇게 해줘도 되고, 어, 하나 팁을 알려줄게. 쌤이 여기서. 근데 이 팁은 그 좀 약간 자기가 그 좀 어느 정도 문제풀이가 좀 잘 되는 사람한테 좀 적용이 되는 팁인데, 일단 이 접선의 방정식이 두 점을 지나가니까 사실 방정식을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기울기가 일이거든. 그리고 이 점을 지나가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그냥 그대로 그냥 나와. 근데 이거랑 에프엑스랑 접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에서 접하고 여기서 만난다 라는 개념이 나오면 에프엑스에서 이걸 뺀 거 있지? 뺀 것은 여기서 접하고 만날 때 어떻게 써줬어? 이렇게 써줬지? 이렇게 그냥 써줘도 상관없어. 그럼 에프엑스가 바로 나와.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바로 에프엑스가 완성이 돼. 여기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 했으니까 이게 그대로 에프엑스인데 이걸 한 번에 쓰는 방법의 팁인데, 어, 접선의 방정식을 알아? 여기서. 그치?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서로 뺐을 때 접하고 뭐 만난다 뭐 이런 개념, 어디서 접하고 어디서 만난다 라고 나오면은 보통 교점 구할 때 둘을 같다고 놓고 풀잖아. 그러니까 왼쪽으로 넘기면 빠, 빼기가 된단 말이야. 그거랑 같은 원리거든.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접하고 만난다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라서 그거를 옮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해되는 사람들만 보고 아닌 사람들은 미지수로 놓는 게 훨씬 편할 거야. 그 다음에 십삼 번 볼게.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자, 이거라고 하자라고 돼 있네. 자, 일단은 이거는 그 에스케이가 마이너스 십육, 에스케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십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얘가 K, 에스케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십이고 에스케이가 마이너스 십육이면 그대로 둘이 빼주면 에이케이 플러스 이랑 에이케이 플러스 일만 남거든? K 플러스 이까지 합해서 K까지 합을 뺐기 때문에 그래서 걔가 사가 나와. 사. 그래서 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음, 첫째 항을 모르니까 일단은 A라고 놓고 공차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에다가 K 플러스 일 이렇게 곱해주지? 얘도 A라고 놓고 K 곱하기 이 이렇게 들어가. 걔가 사라고 일단 식이 나올 거야, 하나가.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정리 한 번만 해줄게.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이는 사니까 는 이 이렇게.
식이 하나가 정리돼. 마저 정리할까? 이케이는 일. 자, 이렇게 하나의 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에스케이가 마이너스 십육이라 했으니까 이분의 k 괄호 열고, 자, 이에이 하고 케이 마이너스 일에 여기다 이를 곱하지? d. 이건 공식 그대로 쓴 거야. 마이너스 십육이 돼. 자, 이 이렇게 없애면, 자, 근데 여기에 a 대신에 뭘 집어넣어줘? 일 마이너스 이케이를 집어넣어. 일 마이너스 이케이. 그럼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사 케이 그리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 삼십이. 이 이쪽으로 보냈어. 그러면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은 마이너스 삼십이가 된다. 그러면은 케이 제곱이 십육이 나와. 따라서 케이는 사가 나오게 될 거야. 어, 왜냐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케이가 사야. 에이는 마이너스 칠이야. 따라서 등비, 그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등 공차가 이라 했으니까 이엔 마이너스 구가 된다. 얘가 일반항이야. 근데 A 팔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팔을 넣으면 십육 마이너스 구, 즉 칠이 답이 되겠지? 이 번. 그 다음에 십사 번 볼게. 자, 이 문제는 일단은 이의 x제곱이 나오고 얘는 로그 삼의 x면 로그 이의 x를 따로 그려준다. 로그 이의 x를 살짝. Y는 로그 이의 x. 이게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만나는 이 점을 어, 에이원, 에이투라고 하면은 이 점은 에이투, 에이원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점은 비원, 비투가 되겠지. 그리고 나서 보면 비투보다 에이원이 더 위에 있으니까 이건 당연히 맞는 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에이원, 에이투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에이투는 A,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오, 즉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는 오가 되고, 똑같은 식으로 비투는 마이너스 비원 플러스 오, 그래서 비원 더하기 비투도 오가 돼. 그래서 둘 다 오라서 맞는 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빼기 영을 빼기, 빼기 영을 해주는 거야. 빼기 영, 빼기 영 이렇게. 자, 얘 보면은 이 점과 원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고, 얘는 이 점과 이 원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해. 기울기가 얘가 훨씬 더 크지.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 삼 번이 된다.
십육 번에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아, 그럼 에이알의 제곱이 팔이니까 A는 이가 된다. 따라서 에이 파이브는 에이알의 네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십육, 삼십이가 되겠지? 십칠 번에 삼에서의 가속도 두 번 미분하면 돼. V는 한 번 미분하면은 속도잖아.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육. A는 육 티 마이너스 십. 여기다 삼을 넣어주면은 십이 빼기 십이니까 이가 나오지? 답은 이가, 잠깐만, 삼 넣지? 삼 넣으면 십팔 빼기 십이니까 팔이 나온다. 팔. 그 다음에 자, 얘는 일단 그 오른쪽으로 넘겨. 로그 삼의 에프엑스. 자, 오른쪽, 사실 얘가 삼분의 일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서 이렇게 바뀌거든? 이걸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일이 돼. 자, 밑이 삼이니까 얘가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진수 조건에 의해서 여기 위쪽에 있는 것만 해줘야 돼. 위쪽에 있는 것만. 그래서 위쪽에 있는 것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보는 거야. 에프엑스 자체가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 동그란 게 이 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건 요거밖에 없어, 여기. 그래서 사, 오, 육, 칠 밖에 없는데 봐봐. 무조건 커야 되니까 여기 칠은 포함시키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사, 오, 육이니까 답은 십오가 된다. 합. 자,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음, 오 넣었더니 에프 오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일단 에프 오는 오고, 그리고 로피탈 사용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오 넣는 거니까 걔가 팔이야. 그래서 f prime 오가 구가 나와야 돼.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거든? 그래서 미분 한번 해주면 이엑스 플러스 a잖아? 자, 여기다 오 넣어. 십 플러스 a가 구야. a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 다음에 그냥 오를 넣으면 오가 나와야 돼. 이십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 b가 오가 나와야 돼. B는 마이너스 십오. 자, 여기다가 칠을 지금 집어넣는다. 칠, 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오. 이십이니까 이십칠이 된다. 자, 그 다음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자, 일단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 영하고 사를 지나가는데 위로 볼록이야. 대충 그려. 위로 볼록. 그 다음에 얘는, 자, 제일 중요한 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럴 땐 절대값이 영이 되는 순간을 잘 봐. 그럼 그게 일이잖아. 일일 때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이거든? 일 마이너스 일이 이제 꺾이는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돼. V자로 꺾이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를 지금 구해야 돼. 그러면 여기는 보니까 음, 영 넣었을 때 이제 영이 나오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여기 이렇게 구해야 되고, 일부터 여기를 어, 얼마인지 구해야 돼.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 이 그래프는 양수 부분이니까 그대로 나와서 이렇게 될 거야. 얘랑 삼분의 일 x 사 마이너스 x랑 같다고 나와야 되거든. 양쪽에 삼을 곱하면 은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야. 이, 삼이니까 이렇게 되지? 당연히 여기가 삼이 될 거야. 음수는 아니니까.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는 여기에서 이걸 빼야 돼. 근데 이게 음수로 나오면 마이너스 x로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걸 뺀다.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엑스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플러스 삼분의 칠 엑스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는 여기서 이걸 빼는 거야. 여기에서 이거. 이렇게. 자, 이거 그대로 계산해야 돼. 이 숫자가 다 굉장히 더러운 문제네. 영.
마이너스 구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칠, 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빼기 이. 음, 사라질 거고 계산하면 일이고 육하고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사고 얘까지 계산하면 일, 그리고 이분의 삼. 그럼 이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칠 나오거든? 근데 그거를 사를 곱하라고 돼 있네? 답이 십사가 된다. 계산이 복잡했던 문제였지, 얘는. 음, 잘 보고 잘 따라와야 돼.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볼게. 자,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이라고 돼 있어. 자연수가 되도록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뭐 이, 사, 팔, 십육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그럼 봐봐. 얘가 이차 함수니까 위로 볼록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자, 심지어 y절편 이제 이렇게 사야, 사. 사. 그럼 봐봐. 이가 되는 걸 지금 실수 x의 개수가 여섯 개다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가 사니까 이. 이가 되는 게 하나, 두 개가 있어. 맞지? 사가 되는 거 하나, 두 개. 그리고 여섯 개가 되니까 이제 팔이 되는 것도 하나, 두 개가 돼야 돼. 그럼 딱 이제 여섯 개가 되는데, 그러면은 십육이 되는 건 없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팔을 넣었을 때보다, 그래서 팔을 넣었을 때보다는 크고 십육을 넣었을 때보다는 작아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최대값, 최대값이 미분해서 는영 한 다음에 그 값을 여기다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최대값. 그래서 꼭지점으로 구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미분해서 해도 상관없어. 꼭지점으로 할 사람은 꼭지점으로 하고 미분해서 는영 할 사람들은 미분해서 는영 해도 돼. 꼭지점으로 가줄게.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거의 반이 이제 이분의 a니까 그거의 제곱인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 그러면 이걸로 어차피 만들어진데 상관없어. 이것만 쓸 거야. 나가는 것만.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가 팔과 십육 사이로 들어가면 돼. 그래서 사 양쪽에 빼주면 사부터 십이까지, 사 곱해주면 십육부터 사십팔까지. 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는 오, 육, 칠은 안 되네. 그래서 두 개, 오, 육밖에 없네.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삼십이 답이 된다.